나오미는 누구입니까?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유다 베들레헴의 흉년이 들자 엘리멜렉이라는 가정의 모압이라는 나라로 이민을 하게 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룻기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 가족의 가장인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포함하여 총 네 명의 식구가 고향 땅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을 떠나 낯선 이방 땅으로 이주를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흉년이 들면 먹고 살기가 매우 힘들어서 조금이나마 먹고 살기 좋은 곳, 입에 풀칠이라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으로 이주한 이들부터 더 많은 고난과 환난들이 이 가정을 덮치기 시작합니다. 삼 절을 보면 그곳에서 십여 년을 거하는 중에 엘리멜렉은 죽고 그 아들 말론과 기론이 결혼을 하였지만 둘 다 자식도 없이 죽었던 것입니다. 이런 나오미에게는 더 이상 이방 땅에서 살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결심합니다. 십 년 만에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고향 사람들은 나오미를 보며 이는 나오미가 아니냐 라고 떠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떠들다라는 히브리어 동사는 단순히 수군거리며 떠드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괴롭히다, 깨트리다, 파괴하다라는 뜻으로 이미 깨어질 대로 깨어지고 파괴될 대로 파괴된 나오미의 인생을 더욱더 비참하고 파괴하고 깨트리는 수군거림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떠들고 수군거림 때문에 누군가에게 우리가 말로 상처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누군가가 나에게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했던 말이 상처가 되는 말인 줄 알지 못하고 무심코 지나간 적이 없었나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서로가 상처가 되지 않고 있습니까? 나오미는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듣자마자 제발 나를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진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고통, 고난, 쓰다라는 뜻을 가진 마라라고 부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라와 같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민수기 삼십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 최초로 장막을 친 지역이 마라입니다.
이곳 지명의 뜻은 쓰다, 괴롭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 지역의 특성상 물의, 물맛이 쓰고 짜서 마실 수 없었기 때문에 생긴 명칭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는 단물로 변한 마라의 쓴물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쓴물이 단물로 변하기 전 백성들의 모습이 나오미의 모습이며, 이러한 나오미는 자신의 신체를 한탄합니다. 내가 나오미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오히려 전능자가 나를 괴로움을 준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슬픔을 견딜 수 없으니 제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는 대신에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호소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자신의 이름을 버리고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했을까요? 나오미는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며 자신의 삶의 비통함을 온전히 하나님의 탓으로 돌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능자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전능자, 즉 인간의 소원을 다 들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소원을 짓밟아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약속만을 고집하고 지키고 성취하기 위해 엘리멜렉의 가문을 몰락의 사태로까지 몰고 가신 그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새롭게 이해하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베들레헴을 떠날 때 풍족하게 떠났지만 이제는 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돌아오지 않았느냐. 이런 나를 여호와께서 징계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고 나오미가 말하고 있습니다. 마라가 되어서 돌아온 나오미, 끝까지 마라로 살았을까요? 룻기 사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오늘 본문과 같이 나오미는 기쁨을 되찾게 됩니다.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나오미라는 이름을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룻이라는 며느리가 그렇게 나오미의 기쁨을 줍니다. 나오미가 처음 고향 땅에 돌아왔을 때 나오미를 향해 떠들고 수군거리던 많은 여자들이 이제는 나오미를 향해서 축복해주고 축하해줍니다. 내가 늙어서 공양할 자가 생겼다. 내가 이제는 내 남편의 기업을 물을 자가 생겼다라며 나오미를 축하해 줍니다. 마라가 되었었던 나오미, 그러나 다시 나오미로 회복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라가 된 나오미가 어떻게 다시 나오미로 회복할 수 있었을까요? 룻기라는 성경은 바로 마라가 된 나오미를 회복시킨 한 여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룻이라는 여인은 나오미의 며느리였습니다. 나오미가 모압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자 할 때 룻은 마라가 된 나오미를 혼자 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의 고백은 부모에 대한 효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실천적인 면에서 불가분의 관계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부모에 대한 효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나눌 수도 그리고 분리될 수도 없다라는 뜻으로 서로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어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마 한국에 이런 룻과 같은 며느리가 있다라면 우리 시어머니들은, 우리 시아버지는 아마 며느리를 업고 다녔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제발 그러지 말라. 나에게는 희망이 없다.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내가 남편을 두어 설사 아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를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그러니 제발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고 권면합니다. 나오미에게 있어서 이 말이 결코 쉬웠을까요? 왜냐하면 이 두 며느리조차 떠나버리면 나오미는 그야말로 의지할 데 없는 홀연단신 혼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자기 집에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 속에는 나오미 자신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으니 너희들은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서 다시 가정을 가지고 편안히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에 모든 어려움이 닥칠 이 고통을 며느리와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 혼자서 짊어지겠다라는 며느리를 사랑하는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룻은 마라가 된 나오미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나오미를 따라갑니다. 자기 고국 땅 모압을 떠나서 생소한 이스라엘 땅으로 가는 것은 룻에게 있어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는 한 과부의 어머니를 모시고 평생을 살아야 하는 상황으로 룻은 마다하지 않고 뛰어듭니다. 본초 강목에 따르면 까마귀는 부화한 지 육십 일 동안은 어미가 물어다주는 먹이를 먹지만 다 자란 후에는 늙어서 사냥을 하지 못하는 어미를 까마귀는 지극정성으로 먹여 살린다고 합니다. 이를 일컬어 반포지효라고 합니다. 까마귀도 자기를 낳아 길러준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한다는 뜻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제오 계명입니다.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또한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인간 상호 간의 윤리면에서 나타나야 할 가장 기본적인 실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룻의 이 헌신적인 사랑은 부모 공경의 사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적 사례입니다. 그 성경의 실천이 약속대로 어떻게 보상되었는가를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룻기서입니다. 베들레헴에 돌아온 룻은 이삭을 주워가며 어머니를 봉양하며 살아갑니다. 얼마나 어려운 삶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룻은 그 모든 것을 마다하지 않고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룻이 있었기 때문에 마라라는 이름에서 나오미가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마라가 된 나오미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이 룻의 모습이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가정이라는 울타리가 붕괴되어 가고 있는 현실 앞에 헌신과 희생, 그리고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제시어가 아닐까요? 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 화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화폭에 그려보겠다는 생각으로 그 아름다운 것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행도 다녀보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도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어떤 목사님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믿음입니다.
지나가는 군인에게 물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평화입니다. 신혼여행을 떠나는 허영기 목사님이 아닌 다른 신혼부부에게 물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 대답이 화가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이제는 믿음과 그리고 평화와 사랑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합친 그런 것이 어디에 없을까? 아무리 찾아 헤매도 이 세 가지를 한때 모아놓은 소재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화가는 아무런 성과 없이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문에 들어서자마자 그를 보고 아이들이 아빠 하면서 달려옵니다. 그때 그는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망울에서 믿음을 보았습니다. 아, 여기에 믿음이 있구나. 남편이 오랫동안 집을 비웠는데도 아내는 여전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마음씨로 남편을 맞이해 줍니다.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그는 집안에 들어설 때 모든 생각을 다 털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참 평안을 느꼈습니다. 비로소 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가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도 가정을 얼마나 중요시 여겼는지 모릅니다. 창세기 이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정이라는 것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보셨을 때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품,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에덴 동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천지, 그 중에서 에덴 동산에 살고 있는 아담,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그곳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엇인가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심히 만족한 하나님께서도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살고 있는 아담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독처하는 것, 즉 혼자서 사는 것이 무척 고독해 보였습니다. 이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울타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창세기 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천지 창조를 완성하고 있는 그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가정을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가정은 그렇게 축복된 곳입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중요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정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가족에서 핵가족, 지금은 혼밥시대. 안타까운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모가 없는 자녀가 없고 자녀가 없는 부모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제정하신 가정의 일원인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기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잘 정립되지 않으면 참으로 슬픈 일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상당수의 일탈적 행동들은 일차적으로 가정의 위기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가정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건강하게 세워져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가정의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우리는 주님 안에서 만들어 가야 합니다. 때로는 그 가정이 아픔의 가정일지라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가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셨으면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로 비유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셨으면 하나님과 믿는 자들의 관계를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비유해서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셨으면 그리스도인들의 상호 간의 관계를 형제와 자매 관계로 말씀하셨을까요? 이처럼 가정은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참으로 귀중한 곳입니다. 우리 또한 가정을 귀한 곳으로 생각하고 소중하게 만들어갈 때 이것이 바로 마라가 된 나오미를 회복시킨 룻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룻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녀는 여호와의 종에, 총에 영원히 들어올 자격이 없는 모압 족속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신앙을 받아들이고 고엘 제도를 통해서 보아스의 아내가 됩니다. 보아스는 누구입니까? 보아스가 살던 이 사사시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던 이 사사시대 때 이 보아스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마음판에 새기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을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살몬의 아내가 누구였습니까? 기생 라합입니다. 라합 그녀는 역사를 보는 안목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라합이 보아스에게 무엇을 가장 열심히 가르쳤겠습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무엇을 들려주고 있습니까? 무엇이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우리는 자녀들에게 되새김하며 말하고 있습니까? 라합은 기생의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보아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리고 보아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장했던 것입니다. 이후 보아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고 실천했습니다. 그야말로 성공 사례로 꼽힐 만한 아름다운 가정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이런 아름다운 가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가장이 되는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책임을 다한 보아스의 순종과 믿음, 아픈 세월을 성숙한 신앙인으로 거듭난 나오미, 그리고 생명을 다해 하나님과 시어머니를 믿고 따른 룻의 삶을 보게 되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그 만남의 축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만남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만남의 축복 속에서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아브라함의 언약에 따라 다윗 왕의 조부인 오벳을 낳고 족보의 이름이 기록되는 영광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라 하지만 그가 우리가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니, 우리가 받지 못하면 우리 자녀들에게 천대까지 복을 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룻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나오는 신명, 십 계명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결코 그들을 잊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을 이 땅에서 생명을 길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을 길게 해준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만 주시겠습니까? 살아갈 수 있는 동안 우리에게 풍부한 자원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땅의 복을 누리고 장수하게 해줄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바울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약속 있는 첫 계명, 마라가 된 나오미를 회복시킨 룻과 같이 부모를 공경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단절된 모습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가정을 우리 산돌교회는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